주제 십이 번인데 이번은 별 내용이 없어요. 금방 끝날 것 같아요. 문제는 십일, 이천십일 년 유월 고일 서울교육청 삼십사 번에서 가져온 거고요. 첫 번째 표현은 the place where 이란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give, 두 번째는 giving up privacy like this 두 번째 표현이고요. 첫 번째 표현을 보면 the place where you get calls from annoying clients. 근데 annoying clients 그러면 성가신 고객들로부터 get calls 전화를 받는다 라고 했죠. 그러면 앞에 the place하고 같이 연결해 보면 the place where you get calls. 네. You get calls 전화를 받는다라고 했는데 where이 여기서는 어디에서라는 뜻은 아니겠죠. 그죠? The place가 연결돼 있으니까 그러면 바꿔주는 말일 거고 받는다가 간단하게 받는으로 바뀌겠죠. 그러면 당신이 전화를 받는 그 장소 Your house is no longer your castle 이렇게 했고요. 그러면 여기 isn't your house겠네요. 당신의 집은 becomes 됩니다. Where you get calls 전화를 받는 장소가 됩니다가 되겠죠. 근데 전화를 좋은 사람한테 받는 게 아니에요. Annoying clients, 예, 성가신 고객들한테 전화를 받는 겁니다. 집에서 근무하면 편하긴 한데 네, 사생활이 없어지잖아요. 그죠? 네, 일하고 쉬는 게 구분이 안 되니까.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표현이 giving up privacy, privacy 사생활이에요. 그러면 giving up privacy 그러면 사생활을 giving up 포기하는 것은 like this 이렇게 포기하는 것은 is just one consequence라고 했어요. 여기서 just 말을 볼 건데 just는 어떻게든 강조입니다. 어떻게 쓰든 간에 강조가 되는데 보통 이제 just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뜻은 exactly 딱 그때 바로 그때 라는 뜻이 돼요. Just today 그러면 아 딱 오늘 정확하게 오늘 이런 말이 될 거고 just 다음에 숫자가 나오게 되면 only 딱 그것만 이런 말이 돼요. Just one 그러면 몇 개가 필요하세요? 그러면 just one 딱 하나만 필요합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just one consequence니까 딱 한 가지 한 가지 아 여기서는 딱 한 가지는 아니고 한 가지일 뿐이야 라는 말이 돼요. Giving up privacy like this 이렇게 사생활을 포기하는 것은 just one consequence 아, 여러 가지 consequence 결과죠. 어떤 행동을 하고 나면 그 행동의 결과가 생기게 마련인데 그 행동에 따른 결과를 consequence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사생활을 이렇게 포기하는 것은 just one, 단지 하나의 결과일 뿐이에요. 라는 말이 될 거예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네. 여러 가지 다른 것도 있다는 거죠. 사생활 포기하는 것 말고도 여러 가지 단점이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just는 어떻게든 강조인데 뒤에 오는 말에 따라서 잘 해석을 좀 그때그때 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시간은 exactly 딱 그때라고 하면 되고 보통 숫자가 나면 그것만 하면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는 어, 그저 하나, 그저라는 말로 되겠네요. 그저 한 가지일 뿐입니다. 네, 여러 가지 있다는 얘기. 그래서 여러 가지를 just 여러 가지 뜻을 봐야 되는데 음, 보면서 한 번에 다음에 기회를 잡아서 한번 정리하도록 하죠. just만.